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예수 승리하신 주님, 어두운 권세 모두 이기셨네. 예수 부활하신 주님, 십자가에서 다시 사신 예수.
Hey,
Freedom. 예수님의 선물 Victory. 세상 이기셨네.
하나님 아버지 뜻 이 땅에 이루셨네. 다시 오실 어린 양 주 마라나타.
주님 같은 분 없네. 비교할 수가 없네. 십자가의 그 사랑, 날 위한 주의 사랑. 누구든지 믿는 자는 구원함을 얻으리. 다시 사신 주 예수의 이름 높여 승리의 노래 부르리. 예수 승리하신 주님, 어두운 권세 모두 이기셨네. 예수 부활하신 주님, 십자가에서 다시 사신 예수.
Hey, Savior.
주님 구원했네. Victory. 어둠 물러가네.
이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예수 함께 계시네. 주 임마누엘.
주님 같은 분 없네. 비교할 수가 없네. 십자가의 그 사랑, 날 위한 주의 사랑. 누구든지 믿는 자는 구원함을 얻으리. 다시 사신 주 예수의 이름 높여 승리의 노래 부르리. 예수 승리하신 주님, 어두운 권세 모두 이기셨네. 예수 부활하신 주님, 십자가에서 다시 사신 예수.
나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요. 지치고 공허한 내 마음 다 설명할 수 없지만 날 사랑한다는 내 마음 다 아시는 주님을 그 이름을 불러보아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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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계신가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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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사랑하시나요?
처음 순간부터 널 생각했단다. 너의 모든 시간에 너와 함께 했단다. 나의 죽음도 나의 부활도 모두 너를 구원하기 위함이었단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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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기다리셨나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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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 사랑하셨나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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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열어드려요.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왕이 되어주세요. 나의 왕이 주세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아버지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맨. 사랑이 필요한 곳 어디든지 달려가요. 나는 사랑 가득 자비맨. 어려운 친구들은 나를 불러줘요. 친구들을 도와주는 자비맨. 주님의 사랑으로 슈퍼파워 성령의 능력으로 변신 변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나는야 자비맨 자비맨. 주님의 말씀 내 안에 새길 때 주님의 긍휼 날 가득 채우네. 주님의 성령 날 뜨겁게 하네. 주님의 사랑 우릴 하나 되게 해. 사랑이 필요한 곳 어디든지 달려가요. 나는 사랑 가득 자비맨. 어려운 친구들은 나를 불러줘요. 친구들을 도와주는 자비맨. 주님의 사랑으로 슈퍼파워 성령의 능력으로 변신 변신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나는야 자비맨 자비맨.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안전하게 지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 지내면서 잘못한 것들 모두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한 것, 부모님께 순종하지 못한 것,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지 못한 것 모두 용서해 주세요. 큰 태풍이 지나가고 태풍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힘들어하는 이웃들에게 하나님 찾아가셔서 위로해 주시고 문제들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해 주세요. 추석을 맞이해서 친척들을 만나러 오고 갈 때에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친척들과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예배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들의 찬양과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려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실 이모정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늘 건강하게 해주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 귀 쫑긋 집중해서 듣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한 주간 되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기쁨의 한 주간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희망과 평화의 나라를 약속하셨어요. 오늘의 말씀 읽을게요. 손성경 짝 펴주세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11장 9절 말씀. 아멘. 안 돼요. 더 이상 줄 것이 없어요. 제발 가져가지 마세요. 가난한 사람들은 부자에게 가진 것을 빼앗겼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땅을 모두 빼앗겼어요. 약한 사람들은 힘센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길 바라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무서워요. 힘센 나라가 쳐들어왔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마음대로 살고 있어. 이사야는 슬펐어요. 희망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내가 다윗의 자손을 통해 한 왕을 보내줄 것이다. 나는 그와 늘 함께 할 것이다. 네네 하나님. 이사야의 마음에 희망이 생겼어요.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희망이 가득하고 평화로운 나라가 이루어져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희망이 가득하고 평화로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희망이 가득하고 평화로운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힘내세요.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어요. 제 것을 나눠드릴게요. 가진 것을 나누어 주어요. 우와, 정말 좋아요. 하나님 나라 희망이 가득한 나라예요. 제가 힘이 되어드릴게요. 힘이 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위로해 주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서로 도와 함께 살아요. 우와, 정말 좋아요. 하나님 나라 희망이 가득한 나라예요. 알콩달콩 늑대와 어린 양이 함께 있어요. 뒹굴뒹굴 늑대와 어린 양이 사이좋게 놀고 있어요. 우와, 정말 신기해요. 하나님 나라 평화로운 나라예요. 쑥 아기가 뱀의 굴에 손을 넣었어요. 까르르 뱀이 아이와 신나게 장난치며 놀고 있어요. 우와, 정말 신기해요. 하나님 나라 평화로운 나라예요. 이사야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물이 바다에 가득하듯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희망이 가득하고 평화로운 나라가 이루어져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 희망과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희망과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오시면 희망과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희망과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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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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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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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자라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쑥쑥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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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쑥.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